왔죠?
붙었어요.
정면 하나, 둘, 셋!
와!
바꿔서 그리고 마무리가
마무리!
와!
방금 에임 보심?
네!
이건 좀 멋있었는데? 에어 샷건 이거는 뭐 거의 한 3kill 수준의 그런.
와, 이거 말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으셨어요?
와, 이거.
에어 샷건, 와.
아.
포트나이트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고 앞으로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계속해서 장식할 오늘의 선생님은 다주 선생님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주입니다. 좀 두 가지 중의적인 표현이 있는데 이제 제 성이라는 다죽었성이라는 뜻과 이제 다 죽었다라는 뜻이 담긴 그런 이름입니다.
네. 전설무기의 기관단총.
자, 앞에 정면
자, 성주인으로서 모습을 빨간 망토
그대로 마무리. 빨간 망토에게 92위. 자, 앞에
바로 앞에. 와!
자, 데미지 거의 다 넣었어요.
뭐야?
앞에 싸우죠?
근데 지금 한 명 죽었고
잡으면
야야야, 죽여줘, 죽어줘.
세 발 남았어요.
쉴드 없어요.
아, 얘 샷건 있다잉!
제발 한 대만.
잠깐만.
자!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땅땅땅!
아, 63위.
부족장에게.
그리고 여기서 어?
그리고 어? 반대로 지어요? 아!
아!
여기에 황금 상자가 있기 때문에 드디어 이걸 보여드리네요. 제가 이걸 연습했거든요. 보여주고 싶어서.
계단도 편집을 하고.
이 무기로 상대방을 잡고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또 그런 자재를 파밍하는 방법도 있겠고.
좋네요. 균열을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살짝 풀파 쪽으로 눈치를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왼쪽 봤습니다.
왼쪽 나온 거 뒤에서 쏜다.
나와서 뒤
아, 이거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 이러면
하게?
침착하게 정면.
침착하게 바로 앞에 있어. 아!
4등. 와, 어떤
근데 약간 멋있지 않았어요?
뭐가요?
<laughs> 막
그러니까 어떤 게?
그거는 봤어요.
건축하고 막 이러는 거.
냥?
아.
냥? 냥?
아!
1교시 다주 스포나 지리학은 다주거성 운영법입니다. 먼저 다주거성 입구로 낙하하고요. 이후 다주거성의 기둥 및 지하실을 파밍합니다. 아이템과 자재를 충분히 파밍했다면 다주거성 3시 방향으로 이동해보세요. 3시 방향 자동 판매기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보충하고 다주거성 점령 후 플레전트 파크로 이동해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내 집 마련 캡슐은 발밑으로 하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돼서 좀 싸울 때는 발밑으로 하는 게 좋아요.
바로
약간 내가 위치를 잡고 적이랑 좀 눈치 싸움을 하고 싶다 하면은 좀 살짝 위치를 보고 하고, 싸우고 있는 도중에 설치하고 싶다 하면은 바로 설치하면은 타이어 타고 위로 올라올 수 있으니까. 다음은 더 큰 거.
휴대용 요새.
네, 휴대용 요새인데요. 이 기둥들이 되게 견제할 때 이 꼭지점에서 견제를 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네.
바운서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쭉 가면 돼요.
아,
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위에서 쭉 가면은 발끝이 걸리니까 그렇게 탈출을 할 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이 기관단총은 쐈을 경우에 잘 맞지 않죠.
저 원 안에 넣어도 그렇게 뭐 많이 맞지 않네요.
네, 아무래도 연사가 좋다 보니까 AR로 탕탕탕탕 치는 것보다 그냥 빠르게 두두두두두두두 긁어주기만 해도.
총은 3번. 어?
어? 뭐 하세요? 사운드?
설마.
아, 이게 네, 황금 상자 소리가.
아, 여기 상자? 와!
와!
<laughs>
어?
왔어요?
뭐 있어요? 또 냄새 맡았어요?
아, 내 집 안에 있습니다.
와, 개집 안에 있다.
개집 안에!
와!
와!
끝났고요. 자,
잠깐만.
자, 버티고 요새 짓고 올라가서
내 집 안에 요새 있는데 요새 던지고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가서 체력 12. 자, 붕대 있고.
붕대도 있고요.
갑자기 풍선!
어, 풍선!
아! 아니!
와!
저 친구 너무 고수 아니에요?
자, 왔죠?
붙었어요.
정면 하나, 둘, 셋!
와!
바꿔서 그리고 마무리가 마무리!
와! 방금 에임 보심?
네!
이건 좀 멋있었는데? 에어 샷건 이거는 뭐 거의 한 3kill 수준의 그런.
와, 이거 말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으셨어요?
와, 이거.
에어 샷건, 와.
아.
2교시 아이템 탐구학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다주스픽은 기관단총인데요. 소형 탄환을 사용하며 엄청난 연사속도를 보유한 총기 아이템으로 근접전용, 건축물 파괴에 용이하고 포린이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다주스픽은 소형 기관단총입니다. 한 탄창을 순식간에 쏟아붓는 강력한 기관단총류 아이템으로 높은 집탄율을 가지고 있으며 원거리보다는 근중거리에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주스픽은 내 집 마련 캡슐입니다. 투척한 위치에 금속 소재의 Y자형 3층 건물을 즉시 소환하는 아이템으로 고지대 선점이 가능하고 생존용이나 포린이들에게 겁주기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자, 우선 계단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네.
편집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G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G키를 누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알아두셔야 될 게 가운데를 잡고 드래그한 상태로 딱 놓고 다시 G 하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잡고 G.
네, 그 다음은 이제 지붕인데요.
네.
지붕을 이용해서 계단을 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왜냐면은
오.
어.
편집칸 자체가 4개여가지고 편집에 있어서 되게 편해가지고 우선은 벽은 이렇게 하면 문, 그리고 이제 창문.
네.
어.
창문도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창문, 가운데 있는 창문, 왼쪽에 있는 창문.
네.
보면은 이게 안 되는 건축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뜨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뭐 여러 개 눌러보면서 이것도 되네, 뭐 이것도 되네 하면서 직접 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우선은 저는 편집키는 여기에 뜨는 것처럼 G입니다.
네.
G를 눌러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확정키는 왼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를 딱딱딱딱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딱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하면은 되거든요.
어.
음.
오.
드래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초기화 키는 우클릭.
우클릭이라 한다면 마우스.
마우스 우클릭.
네.
마우스 우클릭.
마우스 우클릭 하면은 초기화.
아, 초기화하고.
이렇게 하면 산다. 바로 이렇게 우선은 1평집을 만들고요.
네.
네.
지붕과 바닥으로 막아주고요.
바닥. 네.
아래도 해주고요.
네.
이 상태에서 적이 어느 방향에 있는지, 적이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은 이쪽 방향으로 계단 설치해주고, 그리고 이 벽을 누른 상태에서 계속 계속
계속.
끝까지.
계속.
끝까지.
절대 지켜.
그리고 이제 이 말을 해야죠.
뭐라고?
저 지금 존버 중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
아!
아.
거죠.
자, 상대방도 멈췄죠?
자, 네.
체력 자, 와, 바닥 빠르고요.
위아래 위아래 지우면서. 와, 바닥!
뒤 돌고, 막고, 편집 올라가고,
편집하고!
잠깐만.
막고.
자, 이 상태에서 잡으면 됩니다. 그럼 미션 성공이에요.
그렇죠.
아이고, 아파라.
편집했으니까. 빠져나오고 상대 올라갑니다.
와.
아, 이 친구 전투력이 좀 좋은 친구인데?
자, 바닥 계단. 그리고 구급상자.
될까요?
아, 왔어요.
자, 왔어요.
자, 거북이.
자, 거북이 집, 거북이 집, 거북이 집.
맵시는 없습니다.
상대는 핸드 캐논으로.
아!
자, 위 휴대용 균열 있습니다.
아, 잠깐만.
자, 어떻게 하나요? 오, 가나요?
와, 이거 푸시하나요?
10으로 가나요?
P10으로?
아, 네, 이게 그녀의 발언 갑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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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건을 들고 있어서 그래서 왜 이렇게 부담을 주세요?
아, 미안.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왜 부담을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3교시 포나 건설학 시간입니다. 먼저 다주스 편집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축물 설치 후 건설 편집키를 눌러 편집합니다. 편집키, 편집 확정키, 편집 초기화키를 자신에게 맞는 단축키를 찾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추천 편집으로는 첫 번째, 창문 편집으로 주변 상황 체크가 가능하며 창문을 통하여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왼쪽 삼각형 편집은 문을 편집하여 나가는 속도를 빠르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향 편집을 통해 빠르게 황금상자 파밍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편집을 할 때 화살표 방향이 자신이 편집하는 방향과 맞는지 확인하고 편집해야 합니다.
혼자 나오는 공방이라 떨리기도 했고 아무래도 직접 여기에 와서 게임을 하는 거라서 잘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좀 걱정이 많이 됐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신 낙겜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방송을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